사각 미니 협탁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단순한 협탁을 넘어 공간 활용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원목 소재로 제작되어 자연스러운 고급스러움을 자아내며 원형 형태와 조화를 이루는 세련된 디자인이 거실이나 소파 옆에 놓았을 때 인테리어를 한층 돋보이게 합니다. 특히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구매자들은 만족스러워요 라는 평가와 함께 디자인이 예뻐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겨 실제 사용 후에도 높은 만족도를 입증했습니다. 간이 테이블로서 소파 옆에 두기 적합하며 미니 협탁임에도 불구하고 튼튼하고 안정적인 구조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